안녕하십니까, 골통의사 윤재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제는요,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요. 고관절 외측이 아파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이 아빠가요, 살을 빼려고 열심히, 하필이면 왜 또 날씨 덥고 따뜻하고 좋을 때는 운동을 안 하고 왜 이렇게 날씨가 추워 죽겠는데 살을 빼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산책을 막 하고 운동을 하는데 갑자기 고관절에서 딸깍 하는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겁이 나죠. 고관절이 아프면 이거 큰 문제가 생긴다는데 이거 큰 문제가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런 고관절 요 바깥쪽에서 소리가 나고 불편한 거, 요거에서 속 시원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성 고관절이라고 불립니다. Snapping hip이라고 불리죠. 딱 소리 나는, 정확하게 검색을 해봤더니 딱 소리 나는으로 snapping이 번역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난다. 소리가 나는데 심하면요, 이게 바깥쪽에서 들리기도 해요. 본인만 느끼는 게 아니라 옆 사람이 들리기도 합니다. 증상이 없는 경우들도 있고요. 어떨 경우에는 통증이 일어나기도 해요. 근데 도대체 이게 왜 생기느냐? 우리가 보통 보면요, 우리 고관절 옆쪽에 이렇게 인대가 있어요. 인대가. 장경인대라는 인대가 있는데, 이런 인대하고요, 요 대둔근, 엉덩이 근육 중에서 굉장히 큰 근육이 그 뒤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근육들이 이렇게 옆쪽에서 쭉 내려가게 되는데, 요 안쪽에 이렇게 뼈가 이렇게 있어요. 요 뼈가. 근데 요 뼈에서 이렇게 걸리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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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 여기서 소리가 나기도 하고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병입니다. 요거를 이제 우리가 대전자라고 해요. 대전자. 여기 안쪽에 조그맣게 또 튀어나오는 거 있잖아요. 소전자라고 합니다. 이것 자체로 문제가 되진 않아요. 소리가 나는 것 때문에. 근데 여기에 점액낭이 그 안쪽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그 점액낭에 염증이 생기면 이제 통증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점액낭염이라는 게 왜 생기느냐? 이 고관절 중에 여러 개 이제 점액낭이라는 그 물주머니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 염증이 생기는 이 전자부의 점액낭은 요 아까 대전자라고 그랬잖아요. 대전자하고 바깥쪽에 있는 근육근 그 사이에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자꾸 이제 자극이 되면서 짜부가 되고, 그러면서 염증이 생기게 되고 액체가 고이게 되고 붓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염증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서 불편하다고 느낍니다. 근데 보통은 여기에 염증성 변화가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런 염증성 변화가 없이 불편한 경우들도 있어요. 무조건 꼭 거기에 염증만 생겼다고 다 아픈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점액낭염이라고 보통 불리던 거를요, 이제는 대전자부의 통증 증후군이다, 이렇게 보통 불리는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 증상이 뭡니까? 증상이 왜 바깥쪽이 아픈 거예요? 고관절의 바깥쪽이. 우리가 보통 요 대전자라고 해서 이렇게 딱 만져보면요, 이제 보통 만져집니다. 그 부분 주위로 해서 아파요. 근데 이게 무지하게 아픈 건 또 아니에요. 은근히 신경 쓰일 정도로 계속 아프고요. 심하면 딱 그 부분만 계속 불편하다고 느껴지기도 해요. 보통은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 15%, 남자는 7% 정도의 유병률을 보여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펼치거나 안쪽으로 하거나 회전을 시키거나 굉장히 통증을 거기서 찌릿하고 느끼는 경우가 해당합니다. 그리고요, 뭔가 이게 덜컥덜컥 거리면서 딸깍거리는 소리가 나기도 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다리를 이렇게 절어요. 이렇게 파행이라고 그러는데 다리를 절게 되는 변화를 겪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보면요, 이게 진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진단. 근데 이제 진단을 어떻게 하냐면 이걸 가지고 뭐 처음부터 막 정밀 검사하기는 그렇고요. 엑스레이를 딱 찍어보게 되면요, 충돌증후군 예전에 어깨에서 얘기할 때도 뼈가 이렇게 매끈할 때 근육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자극이 별로 안 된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뼈가 울퉁불퉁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계속 자극이 되잖아요. 옛날 레코드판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런 것처럼 요 바깥쪽에도 뼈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돌출이 많이 되어 있잖아요. 이러면 당연히 더 자극이 될 때 증상을 많이 일으키겠죠. 그래서 안 좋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석회 조각들이 이렇게 보이기도 해요. 이런 것들을 엑스레이에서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요, 초음파 검사를 해서 요 바깥쪽에 있는 점액낭이 좀 부어 있는지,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그 건염, 그러니까 건에 염증이 생겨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확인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정말 정말 증상이 오래되고 점액낭이 많이 부어 있고 다른 병하고 좀 구별해야 될 때, 이게 진짜 이쪽에 있는 그런 병이 맞느냐, 아니면 고관절 내에 문제가 생겨 있는 병이냐, 이건 심각하거든요. 또는 허리 쪽의 병하고 좀 구별이 필요할 때, 이럴 때는 MRI를 찍어서 확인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조금 이게 차이가 있는 게, 만약에 요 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깥쪽을 주로 불편해해요. 그리고 고관절의 바깥쪽이죠. 그리고 바깥쪽보다 약간 좀 뒤쪽을 불편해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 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넓게 만약에 불편하다 그러면 허리병일 가능성이 많아요. 특히 요추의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요추근일 경우에는 여기가 넓게 불편한 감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고관절 안쪽에 문제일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괴사가 있다거나 관절염이 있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고관절 옆쪽이 아니라 앞쪽에 문제가 생길 경우들이 많아요. 통증이 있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을 보고 내가 이게 국소적으로 있는지 넓게 있는지 바깥쪽인지 안쪽인지 이런 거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관절이 아파요 라고 해가지고 오셨는데 여기 엉덩이 쪽을 막 이렇게 만지면서 오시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그런 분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그냥 그런 분들은요, 보통 고관절의 문제는 아니고요, 여기 뒤쪽에 있는 근육군들의 문제이거나 아니면 허리 쪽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런 아픈 통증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것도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치료는 뭡니까? 치료! 우선 심하지 않을 때는요, 그냥 따뜻한 찜질하고 물리치료를 받고 소염제 드시면 대부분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고요. 활동을 좀 줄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아까 그냥 설명드렸을 때 얘가 계속 자극을 받고요. 이 부분은요, 걸어 다닐 때 계속 자극을 받는 부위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증상이 심하게 왔을 때는 활동을 좀 줄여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활동도 좀 줄이고 약도 드시고 물리치료도 하고 뭘 다 했는데도 계속 불편하다. 그때는 체외충격파라는 치료를 해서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DNA 주사 같은 주사를 놔가지고 대부분의 반응을 보입니다. 제가 지금 전문의를 하고 나서 지금 한 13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수술을 안 했으면 안 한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오늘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병, 그리고 고관절이 외측이 아픈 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정말 정말 심심치 않게 많이 있는 병이고요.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아플 때 아, 고관절 나 괴사 아니야? 이거 큰 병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주제를 한번 잡아봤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천천히 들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골통의사 윤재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